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해볼 거는 그 카드 리뷰. 한 제가 카드 한 삼십 개 조금 넘게 적게 갖고 있는데 요거 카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자주 쓰는 카드들이랑 또 여기는 새 카드들, 또 트릭덱, 그리고 또 그냥 갖고 있는 몇 가지 카드들을 다 같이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제가 보여드리자면 일단 새 카드 같은 경우는 한 요 정도 새 카드인데, 네, 어, 이거는 제가 제일 아끼는 카드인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이렇게 새 카드가 있고요. 보여드리자면 여기 새 카드, 그리고 또 아마 이렇게요. 트릭덱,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다 좋아하는 카드들입니다. 이 트릭덱은 나중에 보여드리고, 자, 일단 먼저 새 카드들은 그냥 간단히 보여주면 이런 녹덱 갖고 있고요. 이 녹덱은 그 마킹이 되죠. 음, 잘 아실 거라 생각하고, 아, 이런 녹덱입니다. 녹덱 원래 가로로 열리는데 이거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건데 나온 지 거의 한 삼 년, 사 년밖에 안 된 것 같더라고요. 네, 이런 녹덱 카드고요. 그리고 이 비덱은 그 요 빨간색도 갖고 있는데 비덱 빨간색, 요 빨간색은 manipulation을 연습할 때 잘 쓰면 잘 쓰고 있고요. 요 새 카드인데, 오, 카드를 오랜만에 만져서 그런지 좀 그렇네요. 아, 이런 카드들이 있고, 여기 비덱은 제가 외국에서 산 거여서 그런지 여기 포커 족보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포커 족보가. 어, 패닝 한번 보여주면 이렇게 되고요. 음, 네, 되게 유명한 카드 중 하나죠. 탈리오 덱. 탈리오 덱은 되게 제가 좋아하는 카드 중 또 하나이고, 여기도 이렇게 좋은 카드. 또 패닝 한번 해보자면 이렇게 되게 좋은 카드 중 하나입니다. 이 카드 상태가 되게 좋은 카드 중 하나예요, 이게. 그래서 제가 그 그냥 연습하고 친구랑 카드 게임하고 그러면 요 덱 추천드리고요. 또 요 렉노 덱, 렉조노트 덱. 제가 이걸 외국에 가져나가서 캐나다, 캐나다 마술 가게에서 그 마술 가게에 앉아서 서로 마술을 보여주는 자리가 있어요. 그때 제가 이 카드를 가져서 꺼내갔더니 되게 예쁜 카드라고 막 되게 칭찬을 해줘서 뭔가 자부심이 넘쳤던 카드 중 하나입니다. 요 렉노 덱도 여기 가프 카드가 좀 들어있고, 이런 거는 나중에 구매하시면 되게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되게 좋은 카드 중 하나예요. 옛날엔 이게 품절돼서 잘 못 샀는데 제가 품절 풀리자마자 바로 샀던 기억이 있네요.
자, 또 보면 아, 이제 그 트릭 덱으로 넘어가기 앞서서 요, 요 카드는 제가 캐나다에서 수잔 마술, 여자 마술사한테 사인을 받은 카드긴 한데, 요 여기에 사인해달라 했더니 여기 바코드 때문에 여기다 해주겠다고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그래서 제 좋아하는 카드에서 가, 카드 가드에도 넣고 다닙니다. 이건 되게 산지는 오래됐는데 되게 질이 좋았고 안 변하고 있어서 되게 아끼는 카드 중 하나입니다. 요 카드는 제가 정말 아끼는 카드고, 이건 광고 카드가 두 개. 이렇게 이런 카드고요. 테이블 셔플을 하면 여기 카드 질이 잘 변한다는데 아니면 좋겠지만, 카드를 넣, 카드가 넣고 잘 보관할 거고, 또 이제 트릭 덱으로 넘어가자면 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왜 요거는 일반 카드랑 트릭 덱 사이죠. 네, 가프 카드가 많은 일반 덱 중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 음, 다 똑같은 one color deck이고요. 또 여기 요런 한 네 장 정도, 제가 뭐 몇 개 더 있었는데 잃어버린 것 같기도 하고, 이거는 킹, 퀸 두 개거든요. 하나는 둘 다 해골, 하나는 둘, 한 명은 사람 얼굴, 한 명은 해골 얼굴이고요. 이거는 킹 스페이드도 있고 십삼 스페이드도 있습니다. 요 가프 카드 이렇게 많고요. 몇 개 잃어버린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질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마술 좋아하는 분이나, 분이나 그러면 요 카드 추천드리고요. 아, 이제 빨리 넘어가자면, 음, 요 이렇게 많은데, 어, 카드툰 덱 이건 다 아시죠? 요 뒷면에 그림이 있는데 이 그림이 요 무슨 카드 관계 부분 카드를 맞추는 그런 덱이고요. 요거는, 어, 스벤갈리 덱. 요 스벤갈리 덱은 자, 음, 보시면 이렇게 여러가지 카드들이 많아요. 다 되게 많은 여러가지 카드들이 있고요. 그래서 관객한테 스톱, 아무 데서나 스톱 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스톱 하시겠죠? 그러면 이 카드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다시 덮습니다. 한번 다시 신호를 주고 커트합니다. 그럼 올라와요.
라고 이걸 가운데 넣고 신호를 주면 네, 아직 안 올라왔죠. 그리고 컷 한번 하면 다시 올라옵니다. 이걸 한번 반복하, 무한 반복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하지만 신호를 주고 이걸 맨 밑에 넣고 신호를 주면 모든 카드가 제이 다이아몬드로 바뀌게 되는 이런 마술이고요. 이렇게 보여줄 수도 있고, 되게 제가 좋아하는 카드들 중 하나이게 어, 또 되게 효과가 좋습니다. 근데 아시는 분들이 많아서 요즘에는 아쉽, 아쉬운 카드고, 또 요거 멘탈 포토그래피, 이건 최현우 마술사가 방송에서 한번 한 적 있었던 걸로 압니다. 이건 그냥 다 그런 카드, 이거 백지 카드인데 한번 신호를 주면 이렇게 카드 한 장이 프린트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신호를 주면 뒷면입니다. 근데 하지만 이렇게 어, 이렇게 앞뒤 하나씩만 나오죠. 하지만 신호를 주면 모든 카드가 이런 이렇게 다시 카드를 들어옵니다. 하지만 다시 신호를 주고 컷을 하면 이거는 그냥 환각에 불과했던 이런 되게 재밌는 카드 마술이고요. 또 브레인 웨이브는 그 인비저블 덱인가? 그 덱이랑 되게 비슷한 카드고, 이건 좀 그렇게 효과가 크진 않지만 재밌는 덱이고요. 이거는 그냥 제가 외국 수잔 마술사한테 나갔을 때 갔을 때 샀던 그런 카드고, 저 디비디랑 같이 샀는데 뭐 잘 쓰고 있진 않아요. 이런 되게 재밌는 카드고, 오, 또 이 덱은 되게 좋아하는 카드 중 하나인데 무슨 카드를 뽑았는지 무조건 알 수 있습니다. 음, 음, 이거 삼 하트겠죠? 오, 다시 음, 삼 하트, 요런 다 전부 다 삼 하트인 요런 카드고요. 이걸 되게 재밌게 쓸 수도 있고, 제가 그 카페 버스킹 했을 때도 요 카드 되게 효과가 좋았습니다. 또 제가 연습, 제가 제일 처음에 산 카드들은 요 제일 처음에 산 카드는 요거거든요. 어떤 친한 형이 요걸 사고 보여줘서 되게 이게 착시 현상 있잖아요. 예. 예?
예, 톱니가 굴러가는 그런, 그런 착시 현상이 되게 신기하고 재밌어서 진짜 렉처노트 가서 바로 샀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 음, 그리고 제가 디자인 예쁜 덱 몇 개 소개해드리자면 요, 이런 디스럽션 덱, 그리고 또 이런 덱, 또 요거랑 또 요 블랙 타이거 덱. 요 블랙 타이거 덱은 되게 알죠? 요렇게. 네, 제가 관리를 잘 못해서 이렇게 되게 안 좋은 카드 중 하나고요. 또 이 카지노 덱, 이것도 이건 되게 잘 모르는데 사람들이 되게, 되게 재밌는 카드입니다. 좀 많이 보면 어지러워요. 요거를 카지 그 게임할 때 칩 대신해서 쓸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한 명은 하트 주고 한 명은 다이아 주고 해서 네 명이서 칩으로 많이 할 수도 있고, 예, 그리고 질도 괜찮은 카드입니다. 예, 테두리가 없어서 마-, 마술하기도 괜찮고, 어, 되게 좋은 카드들 중 하나이고, 음, 앞면은 이렇게 있고, 또 이 빈티지 덱은 이 빈티지 덱은 되게 잘 아실 거라 생각하고, 되게 그냥 낡은 카드 같은 거죠. 그런 컨셉이 있는 카드고, 제가 이것도 되게 마술에 많이 썼던 기억이 있는 카드고, 어, 또 이 카드 제가 이건 아마 캐나다 가서 샀던 것 같기도 한데 아마 이제 한국에서도 팔 것 같고요. 이게 되게 예쁜 카드입니다. 되게 예뻐요. 앞면은 이렇게 생기고 뒷면은 이렇게 조커도 이렇게 누가 그림 그려놓고 물감이 막 번진 것처럼 그런 건데 이런 것도 다 있고 되게 예쁜 카드입니다. 에이스페이드 이렇게 돼 있고, 네, 제일 좋아하는 카드들 중 하나이고, 오, 카드를 오랜만에 만져서 그런지 아, 카드를 오랜만에 만져서 그런지 좀 손이 낯설군요. 아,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있고, 네, 이렇게까지 카드 리뷰를 마치도록 할게요. 네, 나중에 기회 되면 정확히 더 많은 카드들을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